확실히 기억이 안 나서. 너무너무 맛있다고. 아 진짜 너 쟤랑 사귀어야 되냐? 이 친구 덕분에 근데 제가 스트리머 데뷔를 했어요. 아 내가 너무 개인적인 걸 말하는 게 너무 민망하다 그래야 되나?
만날 각 아무튼 지라.
평소에 별거 다 말하는데 좀 안 민망한 그 남자 이야기를 해줄게요. 킹콩 부대찌개남. 저희 시청자들한테 유명했던 그런 이야기인데 이 남자는 킹콩 부대찌개 남이라고 할게요. 어떻게 만나게 됐냐면은 이제 이 남자가 저한테 계속 만나자고 질질 짰어요. 근데 나 같은 사람들이 있을 거야. 정말 사랑하지 않는데 만나자 만나자 이러면서 우는 소리 하면은 아 그냥 만나줄까 해가지고 만나는 사람들이 있을 거예요. 만나다 보면은 좋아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서 저가 또 특징이 있는데 사귀고 나면 더 싫어져. 내가 그 사람을 짝사랑할 때 그 느낌과 순간이 좋은 거지 뭔가 직접 만나게 되면 더 싫어져요. 아, 일단 사귄 첫날에 손을 잡았는데 아, 너무 약간 싫은 거야. 원래 그 처음에 사귀었을 때는 되게 설레야 되잖아. 이게 외모적으로 제 스타일도 아니었고 하는 것도 제 스타일이 아니었거든요. 근데 일단 그 사람은 경상도 남이었어. 경상도 장남이었어. 아 1번부터 탈락이라고? <laughs> 아, 나는 처음에는 경상도 사는 남자더라도 뭐 안 좋을 이유가 있나 이런 생각이었어. 몰랐거든. 부산 남자였어. 부산의 장남. 나이가 나보다 확실히 기억이 안 나서. 자꾸 나를 만나면서 세뇌를 했어요. 나 어디 가면 되게 어려 보인다고 한다고. <laughs> 술 사러 가면은 아무리 나이가 많아 보여도 민증 검사를 할 때가 있잖아요. 근데 그런 거 한두 번을 보고 자기가 어려 보이는 줄 아는 남자 있죠. 그런 스타일이었어요. 그 다음에 대기업에 다닌다고 자랑을 했어요. 근데 거기도 대기업인가? 약간 뭔 느낌이냐면은 뭐 KT면 KT, 삼성이면 삼성 이런 식으로 말을 해줬는데 그러니까 내가 직무가 대기업인지 헷갈리는 거야. 약간 뭐 CS 센터 같은 거 있잖아요. 대기업 본사가 따로 있고 출퇴근하는 데는 거기 부서만 회사가 따로 있어. 아 제가 잘 몰라서 그래요. 왜냐면 제가 대기업에 지원해 본 적이 없어가지고. 그럼 여러분 저 사기당한 거예요. <laughs> 이제 그러면서 자기가 돈 많다고 자랑하고 뭐 한 350만 원을 받는다고 저한테 계속 자랑을 하는 거예요. 뭐 자기가 대기업 팀장이래. <laughs> 삼수인가 사수인가랬대요. 군대도 다 갔다 오고 취업을 했다고 했는데 뭔가 그 일한 경력이 얼마 안 되는 거야. 근데 벌써 팀장을 달았대 자기가. 나도 이거는 지금 생각해보면서 약간 이상한 거지. 저는 이제 300만 원이 넘다고 하니까 아 진짜 그럼 많이 받는구나 하고 생각을 했어요. 왜냐면 전 잘 모르잖아요. 물어볼 데도 없어가지고 그게 진짜 많이 받는 줄 알았어. 일단 뭐 대기업이 이만큼 받는 게 적든 많든 일단 남자 혼자 살면은 적은 돈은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혼자 먹고 살기에. 뭐가 이상했냐면은 나랑 데이트를 하는데 돈 많이 나온다고 찡찡대는 거야. 그래서 한참 어린애랑 만나면서 데이트 비용으로 눈치 줌. 너무 눈치를 주길래 나중엔 어떻게 했냐면은 더치페이까지는 아니어도 킹콩 부대찌개 남이 뭐 2번, 3번 사면 내가 한 번 삼.
그러더라고 저한테. 내가 너 만날 때 7, 80% 이상 쓰지 않냐 이렇게 당당하게 말을 하더라고. 근데 그게 아닌 게 자기가 밥 살 때는 엉생이나 분식집, 제가 고기 살 때는 금고깃집 가. 평소에 먹을 때나 우리 집 앞에 엉생 갈까? 이러면서 엉생을 계속 가요. 엉생 나 너무 맛있어 이러면서 거기를 갔던 이유가 밥도 무한리필이란 말이야. 제가 고기를 살 때는 그 금고깃집이 있었어요. 600g씩 시키고 나중에 추가할 때 한 300g 이렇게 시켜야 되는 그런 데가 있거든요. 그런 데 가더라고. 내는 돈이 거의 비슷비슷했어. 그 다음에 키가 170이 안 되는데 173이라고 구라치고 다님. 그러니까 처음에는 만났을 때 되게 높은 신발을 신으니까 내가 몰랐던 거야. 근데 양말만 신고 가는 데 가니까 얘가 키가 확 작아지는 거야. <laughs> 아, 나 진짜 왜 만났지 이 새끼를? 근데 되게 얘가 생각이 없었던 것 같은 게 자기가 급한 돈이 생겼는데 보증금 합쳐서 5천만 원밖에 없다고 저한테 돈 빌림. 아, 나 집에 있는 이것도 갖다 팔고 갖다 팔고 하니까 내가 좀 불쌍한 거야. 얘가 정 떨어졌어도 100만 원인가 빌려줘서 다행히 받았어요. 아, 잠깐 만났어. 그래. 한 2달밖에 안 만났는데 이렇게 썰이 많아요. 그 다음에 또 뭐 있었냐면 킹콩 부대찌개 남이 된 이유가 있어. 영화를 보러 갔다가 영화는 제가 삼. 자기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식당이 있다고 제가 영화를 산다 그러고 자기가 그럼 밥을 사준다 그랬어요. 영화를 보러 와서 저한테 콜라랑 팝콘까지 사라 그러더라고요. 아무튼 샀어. 영화 다 보고 나서 내려오는 길에 배스킨라빈스가 있었어요. 야, 베라 있다 가자 그래가지고 지 것만 딱 사서 나오는 거야. 민트를 좋아해 걔가. 네, 감사합니다 이러고 봤더니 한 입 먹고 아 맛있다 너 한 입 먹을래 이러는 거야. 그것도 네가 계속 먹을래 이것도 아니고. 근데 부대찌개가 너무너무 맛있다고 이게 맛집이라고 여기를 나를 데려갔어. 제가 원래 부대찌개를 잘 안 먹거든요. 요즘엔 잘 먹는데 내가 너무 싫다 싫다 그랬는데도 자기가 너무 맛있게 먹었다고 한 번만 자기 믿어보고 먹어보라고. 자기도 부대찌개 안 좋아하는데 너무 맑게 끓인 국물이 시원하다며 너무 맛집이라고 <laughs> 킹콩 부대찌개 저를 데려갔어요. 근데 알고 보니까 거기 국물도 무한리필이고 라면도 무한리필이고 그래서 계속 먹더라고. 가서 먹어보니까 맑게 끓인 국물이 아니고 뭐 욕하는 거 아니에요. 여기 맛있게 먹을 수 있죠. 근데 가성비가 있는 데라서 별게 안 들어서 국물이 맑은 거였어요. 그 다음에 레전드. 이 영화 7번부터 베라까지 같은 날이에요. 저녁인데 약간 애매한 저녁 있잖아요. 5시에 닭갈비 집에 갔어요. 근데 여기가 육안회였어. <laughs> 제가 이것도 안 좋아한다 했는데 너무너무 여기도 맛있다고 유명하다고 절 데려간 거예요. 근데 <laughs> 육안회를 고른 것이 레전드가 아니고 이 시간에 닭갈비 볶음밥을 <laughs> 2인분. 일단 닭갈비 자체를 먹으러 간 줄 알았거든요. 여러분 학생분들 상처받거나 혹시 그럴 필요 없어요. 중요한 건 여러분 저는 30살 넘는 남자와 데이트를 하면서 닭갈비 볶음밥만 먹은 거예요. 제가 치즈를 추가하자고 했는데 그냥 닭갈비로 바꾸자는 말도 안 했어. 돈 아깝다고 추가를 안 해줬음. 근데 제가 여기서 너무 상처를 받았어요. 이 남자한테 상처를 받았냐? 아니야. 거기서 이제 종업원분과 눈이 마주쳤는데 여자분이셨거든요. 아 진짜 너 쟤랑 사귀어야 되냐? 이러면 나를 너무 안쓰럽게 보는 거야. 아 내가 너무 그래 쪽팔린 거야. 내가 그래서 정신을 차렸어. 진짜 이 사람이랑 오래 못 사귀는 게 맞구나. 이때 제가 처음으로 제대로 좀 약간 대가리 맞는 것처럼 정신을 차린 거예요. 그 다음에 아무튼 헤어졌어요 제가.
서로 헤어지자고 합의를 해서 헤어졌는데 알고 보니 바람핀 거였어요. 저한테는 네가 너무 데이트도 막 자꾸 하자 그러고 막 이것저것 하자 그러고 약간 적극적이어서 싫다라고 말을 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그렇게 적극적인 게 아니고 맨날 만나가지고 자기 원룸만 가서 그냥 자기 게임하고 데이트를 PC방에서 했어요. 그러니까 만난 거는 2달인데 제가 22살인가 3살까지도 만났어요. 왜 걔랑 막 오버워치도 하고 롤도 했냐면은 자기가 친구로 지내자고. <laughs> 이게 레전드야. 헤어지고 나서 친구로 지내자고 자기가 자꾸 게임 가르쳐줌. 근데 제가 왜 자꾸 나갔냐면 이제 그 사람이랑 만나게 된 그 커뮤니티가 있을 거 아니야. 나름의 알바하다가 만났다고 하면 그 알바생들끼리 커뮤니티가 있는 거고, 자꾸 자기가 막 안 좋은 소문을 내려고 막 하려고 하는 것 같은 거야. 걔는 나이도 많고 아는 사람도 나보다 먼저 많았어. 안 만나려고 전화를 안 받았는데 안 받으면 내가 널 이렇게 챙겨주는데 어떻게 이런 식으로 행동을 할 수 있냐 나한테. 내가 널 얼마나 가르쳐주고 도와줬는데 이러면서. 솔직히 헤어진 남자 계속 얼굴 보러 가는 게 얼마나 같아요. PC방 갔는데 심지어 충전도 내 돈으로 해. 그 다음에 헤어지고 나서 연락이 왔어요. 근데 제가 그때 이미 다른 남자를 만나고 있었을 때였어요. 전화를 안 받는다고 막 욕하는 카톡이 남겨져 있더라고. 여기서 여러분 레전드 썰이 나옵니다. 제가 캐릭터가 토끼 캐릭터가 된 이유가 전남친이랑 만났을 때 <laughs> 바니복을 입은 적이 있어서 토끼 캐릭터가 됐어요. 근데 그 바니복 지금 만나는 여자친구 입히고 싶은데 그 사이트 어디냐고 <laughs> 물어보는 전화옴. 이 새끼 진짜 또라이인가? 이러면서 씨발거 너무 경악해가지고 그때 사귀었던 사람한테 내가 실례인데 내가 너무 어처구니 없어서 물어봐서 입었던 옷을 현 여친 입히고 싶다고 이걸 <laughs> 내가 말을 해줘야 돼? 이러니까 그냥 욕하라 그러는 거야. 심지어 여러분 이게 좀 약한 편이에요. 방송에 못 나갈 만한 말이 너무 많아가지고 말을 다 못하는 거예요 지금. 이름이랑 생일만 알려줘. 그 기억을 못해요 제가. 이 사람한테 몇 년을 고통받았어요 진짜. 내가 잘못 말한 게 너무 많아가지고 오늘 정정 좀 하려고. 약간 그런 거 있잖아 여러분들. 범죄 현장을 자기가 직접 목격하면 너무 충격받아가지고 기억을 잃어버리는데 그런 것처럼 어제 내가 방송을 하고 누웠는데 이상하게 찝찝한 게 있는 거야. 그게 진짜 여러분 무의식이라는 게 진짜 무서워요. 제가 그 사람 나이도 기억났고요. 그 다음에 이름도 기억이 났고요. 정말 많은 것들이 기억이 났어요. 무슨 점지 받은 거 아니냐고. <laughs> 아니 아무리 봐도 대기업은 진짜 아니었던 것 같아. 그 회사에 혹시 대기업이세요? 이러고 전화해볼 순 없잖아. 회사 이름은 아는데. 사람인을 검색해봐야 되나? 있는 것 같은데? 아닌가? 헉! 찾았어요. 모집 요강을 대충 어디쯤인지 그 역 위치를 알거든요. 근데 여기 그 본사가 있는 역이 아니라서 이상했어. 보니까 그 빌딩이 맞아. 예를 들어서 그 회사가 삼성이라고 치면은 위에는 삼성 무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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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직원을 뽑습니다 라고 적혀 있는데 그 회사가 아래 또 들어가 보니까 또 달라. 이건 뭐야 이거는? 보통 대기업이면 기업 홈페이지에서 뽑지 않나? 기업 홈페이지에서 안 뽑았는데. 그럼 여러분 저 사기당한 거예요. <laughs> 아 써있네. 파견이라 써있네 이거. 아씨 써있네. 아 나 진짜. 아무튼 중요한 건 이게 아니고 킹콩 부대찌개 남과의 스토리 정정.
제가 21살 때 만났다 그랬잖아요. 아, 근데 너무 연도가 안 맞는 거야. 아, 그게 틀렸더라고. 제가 22살에 만났고 22살 2월에서 3월에 연애 시작을 했거든요. 내가 생각보다 오래 사귀었더라고, 걔랑. 저 2달 사귀었다 했잖아요. 2달이 아니야. 제가 봤을 때 3달 정도? 그 다음에 걔랑 게임을 진짜 오래 했어. 거의 진짜 2년, 3년 이상. 오빠 동생 사이로 지내자는 거의 강요. 헤어지고 나서도. 아, 진짜 너무너무 싫었는데 안 나오면 나한테 진짜 내가 너 얼마나 챙겨줬는데, 내가 너 사귈 때 얼마나 밥 사줬는데, 아, 이러니까 너무 짜증나가지고 족같아서 내가 나갔어. 너무 힘들어가지고. 저도 이제 주변 사람들 때문에 걸리니까. 근데 얘가 몇 살이었냐면은 제가 22살이었다 그랬잖아요. 그 친구가 <laughs> 너무 그 새끼라 하면은 이제 클립 못 만드니까 그 사람이 31살이었어. 나이가 31살인지 솔직히 처음에 몰랐어. 이게 또 웃긴 게 제가 22살이라 그랬잖아요. 20살짜리랑 바람이 났어요. 또 그 와중에 걔는 좀 불쌍하더라고. 그러니까 약간 내 남자를 뺏어 이게 아니고 어떡하냐, 하필 저런 애를 만나고. 이제 중요한 거는 또 뭐가 있냐면은 이 친구 덕분에 근데 제가 스트리머 데뷔를 했어요. 비읍 들어가는 건데 RPG. 아, 디아블로인가? 아무튼 디아블로 같은 걸 막 시켰어 처음에. 아, 나 뭔 게임인지도 몰라. 왜냐면은 제가 그 전에 해봤던 게임들이 슈게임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거나 메이플 어렸을 때 정말 잠깐 했어. 한 레벨 50까지밖에 못 키웠고 게임 셔틀을 몇 년을 했어요. 한 최소 2, 3년이야 내가. 그러면서 중간에 오버워치가 나왔거든? 진짜 완전 초창기부터 했어요. 오버워치 게임을 어떻게 하는지 알아? 그게 또 기가 차다. 옛날에는 오버워치 캐릭터가 몇 개 없었어요. 근데 보통 힐러가 게임하기가 쉽잖아. 자기 옆에서 힐만 키고 있으라고 루시우만 시켰어. <laughs> 그 보보봉 총 쏘는 것도 하지 말라 그러고, 이제 걔가 궁 써 궁 써 이러면은 Q 눌러가지고 궁 쓰고, 이제 그러다가 아, 루시우가 너무 재미가 없는 거야 솔직히. 수동적으로 게임을 한 거잖아. 제가 그래서 다른 캐릭터 알려달라 그러니까 그게 알려준 게 그나마 메르시였어.
영웅은 죽지 않아요.
자기한테만 빨대를 꽂으라고 시키더라고. <laughs> 자석펫이야 뭐야. 그니까 게임을 잘했으면 말을 안 해. 근데 왜 자꾸 우리가 지지? 아, 나한테만 힐 꽂는 거 맞지? 왜 그러겠냐. 탱한테만 꽂으니까 지지 우리가. 웃긴 게 저런 힐 셔틀 메르시랑 루시를 하다가 제가 재미가 들렸어요. <laughs> 솔직히 게임 자체가 재밌는 게 아니고 저 친한 사람들이랑 따로 같이 게임하고 그러니까 너무 재밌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부캐를 만들었나 아무튼 그랬어. 몰래 로그인을 했나. 이제 걔가 맨날 찾는 거야. 너 왜 요즘 오버워치 안 해? 그러면 그냥 바빠가지고. <laughs> 근데 제가 이제 거기에 맛이 들려가지고 캐릭터를 하나하나 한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하다가 게임 크루에도 들어가고 유튜브 구독도 잘 안 해놨는데 내가 스트리머를 하고 싶은 거야. 괜히 스트리머가 뭔지 알았으니까. 그래서 게임 스트리머로 데뷔를 했어. 이 와중에. 여러분이 지금 아시는 제 모습이 아니고 약간 트위치 여캠 느낌으로 데뷔를 했어. <laughs> 그때 나는 아무도 몰라. 캠을 켜고 하진 않는데 목소리 지금이랑 달랐죠. 지금 좀 상하기도 했고 그때는 목소리를 예쁘게 내야 된다 하는 강박이 있어가지고 그렇게 하다가 일이 너무 바빠가지고 접었어. 이제 거기 트위치 탈퇴까지 했다가 다시 데뷔해가지고 이렇게 온 거지. 근데 진짜 나는 이 킹콩남이 아니었으면 데뷔고 뭐고 그냥 게임에 관심이 없었을 것 같아. 스트리머나 유튜브 쪽도 몰랐을 것 같아요 저는. 이게 좋은 건가 나쁜 건가? 인스타나 페북에 이름 쳐봐. 이게 이름이 약간 너무 흔한 이름이야.
검색하면은 진짜 한 100명, 200명이 넘어가거든요? 박현우, 상우야, 김성민 아니야, 김상우. <laughs> 아니 그렇게 해서 맞추겠냐고. 약간 저의 안 좋은 기억 때문에 이 친구가 지금 더 못생기게 그려질 수도 있어요.
아바 사설 판동 사무실에서 일했지 나는데 몰라 어떻게 내가 함께 볼게.
원래 못생겼지만은.
영모의 상이다.
찾을 수 있어 이렇게 해서? 너무 많다고? 너무 많아요?
미안해 바바 못 찾아줄 것 같아. 지하철에서 20명은 봤어.
<laughs> 아니 나한테 왜 그려달라는 거야 이거. 뭐 서로의 추억으로 간직하자는 거야. 아니 걔가 바니북을 왜 간직해. 야 치킨 왔다, 지갑 가져와 이렇게 깨우길래 그 사람은 그러니까 자기가 잘못한 걸 알아서 주변 사람들한테 저 사람 얘기를 못하게 밑밥을 다 깔아놓은 거야.